그런 느낌이고요. 감사합니다. 잡혔고요. 용 오고, 어, 레온 맞네요. 요즘 레온이 좀 많이 나오네. 아, 근데 레온 원래 무난무난하고 좋은데 이 유독 오늘 좀 많이 나오네요. 평소에 봤던 거에 두 배로 나오는 것 같은데 두 명 이상은 못 봤거든요. 거의 한 명씩 나왔는데 현우 한 명, 레온 한 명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두 명씩 많이 나오네요. 두 명 이상.
준비는 된 것 같네.
둔기 가고
행운을 빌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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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건재키 할 건 아니니까.
만나
바바라. 바바라가 슬론가 스타팅을. 오케이.
만나서 반가워.
톡소란이고요. 병원 비명이고요. 병원 갈 건 아니니까 상관없는데. 냄비. 라면. 라면 나쁘지 않아요. 오일 올라가고 씨앗으로 바꿔주고. 어, 슈하지 말고. 어, 순간 딱 눌러놓고 어? 아차 싶어갖고 바꿨는데 잘했다. 큰일 날 뻔했네요. 고철 얻고 후라이팬. 후라이팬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막 엄청 무난하게 잘 나오진 않아서 에이, 그 전에 밀리는 경우가 좀 많다라는 거.
만
근데 이거 어차피 뚜면 하나 만들어서 갈 거니까 뭐 상관은 없어요. 뚜면 만들어서 가면 되고. 그래도 뽕나 갈라 그랬는데 까비. 올라가고 십일 렙 찍으셨고요. 반격인 거, 아, 때리, 쓰실 것 같은데? 아, 쓰셨네요. 아니, 뭐 많이 아프진 않으니까 나중에 조금 신경 써줄게요.
교과서 같이 볼래?
그렇게 가면 될 것 같고, 나무까지 하나 더 올라갈게요. 아, 좀만, 아, 머리 올라갔죠. 아, 좀 해놔도 되겠다. 오케이. 나무까지 좀 뭐 엄청 느리게 나오진 않을 텐데 초반이라 빨리 갈 거면 네, 빨리 얻는 게 좋고, 아까처럼 마을에 간 금고가 아니니까 가는 것도 편할 거고, 여기만 안 먹히면 돼요.
교과
템 좀 없으실 거라 밀어볼게요.
교
생선회 하나? 진짜 잘 떠도? 보급 아니면 생선회인데
교
풀빵이실 수도 있겠네요. 드시는 양 보니까.
만
빼실 거고 트래킹은 안 할게요. 그쵸, 일 분 만에 뜨는 템은 절대 아니고. 알콜 물 좀 있으면, 아, 오케이, 고량주 꽃이랑 리필해주고. 공장수란이고요. 만년필이랑 셔츠랑 다 올라갑시다. 오케이. 이제는 뜸을 필요 없고. 고량주가 제 생각한 것보다 빨리 떠주긴 했네요.
누군가가 사망했어.
다행이고. 어, 버니스님 죽으셨고요. 오케이. 호텔 수란에 셔츠 올라가고, 얻을 거 다 얻었는데 임모 하나 빼고 다 얻었어요. 슬렁가 수란이고요. 원래는 패스하고 가도 될 수도 있는데 요즘 임모 자꾸 놓쳐서 손해보는 게 커져갖고 이번 판은 시간 조금 걸리더라도 임모 가져갈게요. 상자였죠. 오케이. 만년필 두 개 다 나왔고, 네, 하나짜리라 가져갈 거면 뭐 딴 거 안 건들고 가져가야 되긴 해요. 육 레벨 찍으셨고요. 손도 안 된다라는 마인드.
첫 번째 금지구역이야.
어, 멍멍이 텐데 했을 것 같은데? 아니네요. 골목길이랑 마을에 가면 됐나 보다. 등산로랑 골목길 소란이고요. 임모 나왔고, 빨리 뛰어갑시다. 축도 킬 수 있어서 잡을 수만 있으면. 현우님, 이거 선목이라 엄청 아파요. 까비. 고무 지금 챙기면 템칸 터지나요? 운영하기 나름인데, 어, 임모를 주네요. 뭐지? 오늘 변종 멍멍이네. 어, 지금은 템칸이 좀 많이 비어진 상태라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어차피 만년필까지 쓰면 다 올라가기 때문에 템으로. 템칸 비워지고 이것도 비워지니까 네, 그냥 딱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아니, 이모멍멍이 쉽지 않네. 팁이랑 밝으면 될 것 같고요. 꿀 하나 더. 두 개만 챙겨도 든든해요. 뚝불물 가지 않아도 꿀물만 가도 든든하고. 원, 아, 운석 나왔네요. 어, 조금 에바 참치인데? 전면을 가라는 큰 그림일까요? 그럴 수도 있어요. 어쩌면. 연못수란이고요. 네, 뭐 그 뜻은 하늘만이 알겠죠? 루미아섬 직원만이 알겠죠? 연못수란이고 골목길 한번 가볼게요. 사람이 있을 수 없네요. 좋아요. 어, 없으시고. 어, 철광석까지 너무 좋고. 무게다 바로 봐가지고. 오케이. 무기 용도로 가져온 거라 정말 적재적소에 잘 나왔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발이랑 다른 것 때문에 고철 얻고 유리잔 하나 더 가져가야 돼요. 뱀부빙똥님 어서오세요. 루라 좋은 밤이고요. 네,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루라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고철, 아, 세 개 나왔네? <laughs> 고철 나올 시간에 이게 먼저 나와버리는 엄청난 타이밍. 오케이. 어차피 고철 못 사가면 얻을 수 있으니까 셔츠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갈게요. 조금 걸리더라도. 소방수 소란이고 삐등급이시고요. 고생했습니다. 이렇게 나셨고요. 발이랑 머리랑 다 준비해놓고 그냥, 아, 근데 템칸 좀 애매해지긴 하겠다. 슬렁과 피스존 스태미나 많이 딸립니다 지금. 물 하나 나왔네요. 잘 됐고. 네, 가져온 보람이 있네요. 병원에서 물이 떠줘갖고 다행히. 접착제랑 망치 얻, 아, 망치미 얻었구나. 됐고, 셔츠 올라갈 때 고철 뽑고 뭐 꽁치 같은 거 가져가면 딱 괜찮을 것 같아요. 도구상 가셨고 밀만해요. 동들이네요 거의. 등산수란이고요. 딱 이 견적이 나와서 아마 물가라 뺏기, 뺏기기 싫어서 저러시는 것 같은데 저는 미다 갈게요. 상관없어요. 바로 올라가면 되고. 곰골리아 때 쓸 템이 좀 많이 모자라긴 하네요. 아예 새도 한번 존버하는 김에 온 건데 애초에 뭐 바바라는 계셨으니까 새 없는 게 정상이고, 있, 있었다면 네, 잡아가신 게 정상이고. 장식이 없어요. 이번 판 운주를 못 만들어갖고. 사실 운주는 뭐 근데 다른 템보다 엄청 급한 건 아니라서 나중에 가도 되고, 못 가도 다른 장식으로 커버치면 되니까.
만나.
이거는 근데 곰물리라는 못 뛰겠네요. 이중들. 어, 눈물 나는데.
쉬.
이금구 됐고요.
쉬. 아유.
아이고. 어, 등대각이 좀 그런데.
마.
피축이고요. 토템 없어서 근데 밀지 못할 것 같아요. 우물소란이고요. 아, 지금 밀까 그냥? 오일 먹고. 고조가 소란이고요. 아, 일단 고릴라부터 가볼게요. 안전빵으로. 고릴라는 쟨 됐을 거니까.
교.
찌풀? 이, 이거 피축이라 무조건 밀어요. 어, 까비. 숨고 걸어놓을걸. 아, 까비.
만.
야, 고릴라는 약간 티난 쪽이 없어서 어디서 냈는지 모르겠네요.
만. 교과서 같이 볼래?
여긴가?
교과.
리오님. 투표 꺼졌어요, 저 참고로.
쉬는 시간이야.
그래도 숙작을 잘해갖고 데미지는 약간 낭낭하게 들어가고요. 잡으신 것 같기도 아닌가? 아니면 방금 쟨 덴지옥이었는데 못 본 건가? 그럴 수 있어요. 그런갑다. 바바라니 근데 도구산이라 못 잡는 건 아니거든요? 잡을 수는 있는데 뭔가 좀 이상하네요.
교과.
다시 한번.
만나서 반가워.
아마 리본이나 여러가지 얻으려고 오신 것 같고 뜨물로 좀 안정화 좀 시키고 갈게요. 시스템 너무 없다. 원래는 아까 오일 좀 얻었을 때 새알 다 만들 거 아니라 묘지 가서 감티도 한번 볼라 그랬거든요. 여기까지 못 간 게 좀 아쉽긴 하네요.
만.
세팅이 많이 모자랄 거라. 까비. 고조가 소란이고요. 슬렁가.
교.
유키님 안 빼시면 킬이고요. 거의 깡패이긴 한데 어 근데 뭐 좀 위험하다. 슬렁가 소란이고요. 세팅 올라갈 만한 건덕지가 안 보이네. 불련님 어서오세요. 류래 좋은 밤이고요. 어서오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점수복 칼이랑 스크램블 가면 딱 좋긴 하겠네요. 근데 묘지 가서 얻는 게 제일 좋거든요. 레오니스 갖고 물가 쪽 가면 좀 그런데. 올라오고. 어, 그냥 세안으로 적은 거예요. 제가 지금 치킨 마시고 있어갖고 그냥 아무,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. 네, 그냥 약간 그냥 무지성으로 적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교.
오케이, 나이스. 얻었고.
학교 소란이고요. 평화서 얻으면 되고.
만
아, 까비 킬각인데.
쉬는 시간이야.
아하, 까비. 어차피 계속 무빙 치실 거니까 트래킹은 안 할게요. 어, 계속 왔다 갔다 하실 거니까. 발등에 불똥 튀듯이 도망가실 거니까. 네. 오늘은 스크램블 부자시네요. 그러니까요. 근데 이거 가지고 위클 싸움은 안 되거든요. 약간 다른 걸로 커버를 치든 뭐 하나 가든 하긴 해야 돼요. 네네네. 약간 뭐 궁금증? 약간 뭐 어떻게 보면 어그로죠? 어그로를 안 끌려고 노력을 하고 있기는 한데 약간의 어그로. 네. 그런 느낌. 네, 아무래도 장식이 장식이다 보니까 빨리 올라가는 게 좋기는 해요. 어, 또 나왔네. 위클 잡, 아, 잡힌 게 아니라 젠됐고요. 보조가 등산로 소란이고요. 싹 돌아봅시다. 일단 공장은 아니고요. 확실한 건. 여기 아니고 소란 쪽 위주로 가도 되긴 하는데 천천히 싹 살펴볼게요. 이번 판에. 이오디 가셨네요. 아, 솔직히 히어로라서 <laughs> 솔직히 이오디 가고 싶긴 한데 스태미나 딸려서 소진동만 가면은 스태미나 너무 관리가 안 돼갖고.
만 쉬는 시간이야.
까비. 몹 있는 건 아니고요. 왜냐면 아까 새를 제가 잡았기 때문에. 등산로 소란이고요.
만
어깨 피축 좋아요. 등산로가 좀 냄새가 나니까 피축 킨 상태로 한번 가볼게요. 와, 피축클이 너무 아프고 따꼼해요. 보조가 소란이고요. 고량주 나이스. 너무 좋은데 이러면 이것도 끼자 그냥.
교과
에이등급 히어로. 이거 반격 조심해야 돼요. 아, 이거 살짝 타이밍이 좀 꼬이는데 그냥 뺄게요.
쉬는 시간이야.
그냥 어쩔 수가 없다. 어, 듀잉님 어서오세요. 주래 좋은 밤이고요. 어서오세요. 요즘 수시 때문에 불서를 잘 안하게 됐는데 저 무기 패시브는 무엇인가요? 요거 얘기하시는 거면 이제 무기 파괴 기작이 바뀌었다 보니까 그 저거 원석, 원석 발라놓은 거예요. 원석 발라놓으면 원석을 바를 수 있게 됐는데 발라놓으면 이제 몇 대 동안 무기가 이제 무뎌지면 안 돼요.
교과서 같이 볼래?
무기 파괴에 대한 기작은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면 그냥 예전보다는 조금 더 덜 빡세졌는데 무기를 원, 약간 원상복구시킬 수 있는 수단이 늘어났고, 그러니까 수단이 생겼고, 플러스로 이제 뭐 무기 파괴 기작이 바뀌었어요.
교 만
그거는 한번 나중에 글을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. 요즘 설명을 못 드릴 뿐더러 정신이 되게 없어갖고 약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그런 느낌입니다. 저거 물어보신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. 네. 그쵸, 피축이 제일 시원시원하죠? 저거 한번 터져주면은 아주 좋아졌기 때문에. 불협화음 킬 하셨고 고생했습니다. 머서릴 나왔네요. 공부 하나랑 또랭 제가 봤을 땐 쓸데없고 무기 운석 다 썼기 때문에 그냥 네 가도 될 것 같고, 반창고 필요 없고요. 이거 한방치 한번 노려보면 좋을 것 같고, 뚜물이랑 같이 오일도 좀 필요합니다. 갈 게 너무 많아요 지금. 양궁장 가자. 고릴라 나오면 너무 좋아요. 세템 없어갖고 는 꿈이었고, 빠르게 오일 좀 먹고 두 개 후라이 튀기고 해서 올라갑시다. 십오 렙 찍으셨고요. 게릿.
오일 하나. 오일은 최대한 많으면 좋아요. 이번 판 레온이 많더라도 이번 판 레온은 제가 다 미실만한 분들이기도 하고.
만
까비 작은 거. 아, 비껴치기.
만나서 반가워.
아! 이거 컴백 박아야 되는데.
교과서 같이 볼래?
동의보감 갈 수만 있으면 뭐 가는 게 제일 좋을까요? 웬만한 경우 아니면 보약이 제일 베스트죠. 체력 많이 올라가기도 하고 후반 가면 갈수록 효율이 높아지니까. 근데 약간 쓰는 비율 봐서는 저는 한방침 더 많이 쓰는 것 같기는 해요. 네. 가면 좋은 거는 보약인데 한방침으로 많이 쓰게 되는 그런 느낌? 네, 그런 느낌. 어, 마늘이랑 까비, 어, 저거 간장이랑 엄청 많은데 스템 지금? 어, 저거 시체 못 가져가신 분 어, 너무 억울하시겠는데? 어. 저걸 어쩌다가 안 가져가셨는지 모르겠는데 못 가져가신 거겠죠? 저걸 일부러 안 가져갔을 리는 없고. 브라팜 한번.
교과
이분이 들어가시려고 하셨죠? 반격. 그때 약 빼곤 다 무난한 것 같아요. 한방침도 나쁘지 않고.
교과서 같이 볼래?
한번 보고 싶은데 무리겠죠? 라이터가, 아, 나 뭐 어디서 썼나? 순간적으로? 왜 못 봤지? 어, 가족도 먼저 생나. 고밸류로? 그냥 마셔야 될 것 같아요. 라이터를, 아, 정화수 나이스, 오케이. 아, 또 나의 니즈를 또 어떻게 파악을 하고 또, 아, 잠깐만요. 간장 가져갑시다. 꾸안거 되게 많거든요? 일단 공 한번 싹 돌아보고. 아, 스태미나 없는 거 어떻게 알고 저걸 딱 줬대? 레전드네. 네, 제가 지금 미크, 그 곰고릴라 타이밍을 몰라요. 못 잡아갖고. 그나마 고릴라는 살짝 느낌이 오는데 얘는 느낌이 없거든요, 지금. 그냥 위험해요. 고주가 소란이고요. 아, 잘 떠줬네요, 진짜. 터널 소란이고요. 홍화 하나 가고. 제키다 보니까 웬만해선 피축각을 계속 보는 게 맞기 때문에 곰도 잡고 해야 되는 건데 붕 한 마리 더 나이스. 뭐 빵을 하든 굽든 네 어떻게 사용을 하고 곰도 한 번씩 돌아줘야 됩니다. 언제 됐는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.
쉰
그냥 됐네요. 나이스. 스태미나 없어서 꽃 스태미나 템에 써야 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장아찌 바로, 네 바로 장아찌. 아, 그렇지. 어, 근데 이거까지 말한 건 아니었는데 레전드네요. 오케이. 이거 스태미나 템 하나 더 갈 거니까 여기서 그 트윈까지 나오면 너무 좋고.
교과
방거부 가셨고요. 달보 빠지면 제가 밀어요.
아유.
네, 피축 켜졌고요. 꽃 얻으면 그거 백 일, 아, 백일치가 아닌데? 백일치 맞나? 아, 꽃으로 올라가는 이름 뭐였지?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그, 아, 빨간색 일러스는 기억이 나는데.
교과
이정도 조심.
만
오금고 됐고요.
만나
이러니 맨날 스태미나가 부족한 겁니다. 근데 저는 맨날 싸워갖고요.
만나서 반가워.
싸움 빈도수가 많다 보니까 지금 보셨다시피 저거 장아찌 안 갔으면 밀렸거든요. 채템이 그만큼 중요하긴 해요. 원래는 우선순위가 채템이 우선이 맞고, 근데 이제 스태미나 나가리 되는 건 뭐 어쩔 수가 없죠. 백일치 맞죠, 그죠? 하트비트. 저도 웬만해서 스태미나 챙길 땐 챙기는데 우선순위를 둔 거죠. 이럴 때는 그, 그 뭐지? 스템 말고 채템 가는 게 맞아요. 방금도 죽을 뻔해갖고. 라이트 올라가고 웬만한 경우 아니면 채팅 가는 게 맞다고 보기는 합니다. 웬만해선. 네. 봅시다. 근데 홍-, 홍화가 좀 뭐라 해야 되지? 너무 좀 빡 빠진 게 좀 아쉽기는 해요. 너무 좀 매가리 없이 빠져갖고. 공장소란이고요. 아, 라이터 나왔다. 거친 숨소리 A, 그 에이에스엠알. 그니까요. 스피랑 등산로 다, 사, 다 살아남아 있어갖고 저기서 쇠고기 얻기도 되게 힘들겠는데. 아, 큰일났다. 채찍 패스하고요. 어느 세월에 이거 파밍을 다 하지? 오일이 많아서 좋기는 한데요. 이 오일을 쓸 때가 사실상 살짝 좀 많이 좀 불편한 느낌? 무기도 깨지기 직전이네요. 큰일났네. <laughs> 학교 소란이고요. 아, 두 군데 남아있으면 좀 볼만한데. 피축 일 스택, 소태소란이고요. 모텔 한번 해야 되는데.
쉬는 시간이야.
곰도 한번 잡아야 되고. 아씨, 바빠. <laughs> 일단 이거 솔질 좀 하고, 아, 솔로 구워주고, 그 다음에 곰 잡으러 좀 갈게요. 제가 알기로는 잡혔을 것 같은데 지금쯤 한번. 그냥 한번 또 만나요. 또 만난 거 좀 불편. 안 맞았고. 그쵸, 일단 급한 거는 붕어니까. 아, 뭐 깨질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불안하지? 아, 깨트리는 거에 또, 또 제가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쇠고기 때문에 이러시는 것 같아요?
만나서 반가워.
아니네. 패스하고요. 뭐 안 나오나? 걔를 잡아, 그니까 새를 잡아야 제가 추측도 키고 뭐 갈 것도 가고 그러는데, 근데 깨지면 게임 터지긴 하는데 못 지랄 때가 많이 없어갖고. 잠깐만요.
교과.
아, 근데 레오님은 어떻게 이기지? 추측 키면 또 괜찮을 것 같은데.
쉬는 시간이야. 교과. 예.
잡아, 아, 지금 됐는데 타이밍이 좀 레전드네요. 어... 물값 다 다쳤고 올 스택 없네.
만.
왜냐면 지금 어, 취권도 계셨네? 아, 이중님 하셨구나.
교과.
고생했습니다. 무기 부서지면 금융치료 받아야죠.
만나서 반가워.
<laughs> 그래, 진짜 그래야 될 수 있어요. 강다니엘님 어서오세요. 누려 좋은 밤이고요. 어서오세요. 어, 약토 세 개? 어, 나쁘진 않네요. 턱시도 가자. 이게 인간월에 카운터 치기 딱 좋거든요, 이게. 네, 그럴 수 있어요, 충분히. 제가 하도 많이 두드려 맞아갖고. 아, 근데 이거 좀 애매한데? 버릴까? 배슈 근데 뺀? 아, 일단 이게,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템칸이 좀 조잡해서. 냄비 둘. 연못 가야 되죠. 그냥 들고 갑시다. 뭐, 뭐가 무섭게 있다고. 맛, 물가 인간노래긴 한데, 빼방인데. 어, 없으시네요. 어, 나 더 나이스. 일단 치건대 이중딜로, 아니요, 아니요. 그러니까 한 번만 빠지기 때문에 이중딜은 못 막아요. 네. 재키 신스킨 이쁘네요. 네, 아글라이페스 스킨도 되게 이뻐요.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거 계속 들어오실 거예요. 인간노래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그것 때문에 제가 셔츠를 이거 입고 온 것도 있고.
그렇죠. 물가 인간 노래인데 달보 터지면 눈물 나죠. 또 달보가 퍼센트라서 안 터질 수도 있어요. 이게 꼭 터진다라는 마인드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안 터질 수도 있어요. 안 터지면 난리 나는 겁니다. 뭐 그, 그때는 뭐 이제 갈비뼈 하나 나가는 거죠 뭐. 갈비뼈 하나가 아니라 반이 나가겠다, 반이. 올라오고. 아무리 방어력이 높아도 물가 인간 노래는 좀 쉽지 않아요. 일단 피축 일 스택이니까 이거 빌미로 다음 들어갈 때쯤 한번 켜서 딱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타이밍이 과연 잘 맞을지도 의문이고. 아, 저 금고가 살, 살고 남는 금고가 맞구나. 그래도 오십으로 강제로 끌어내리는 거라서. 뭐 지금 쟨 될 때 되지 않아요? 언제 잡으셨대 이거를? 임산도랑 한 번 전에 때 됐는데? 그렇지! 너무 안 나왔거든요. 이거 이쯤 되면 전에 때가 됐고 타이밍이 너무 정확한데요? 너무 좋은데?
일곱 번째 금지 구역이야.
세금고. 아, 따꼼하죠? 레오님 일로와.
교과서 같이 볼래?
따꼼해. 왔다갔다 해주고. 별소란이고요. 아유 까비. 이동들 일 스택.
교,
슬렁가 빠졌으니까 슬렁가라고 생각하시겠죠? 는 어디 가셨? 에? 공당 가셨나? 그대로 계신 걸 수도 있어요. 큰 거 드시고.
교,
사약부터 먹어야 돼요. 머리 부상이시고. 피축이 때 다 때려놔야 되는데. 힐?
만,
까비. 확시도가 막아줘. 어차피 인간노래 막건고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못 쓰실 거예요.
쉬는 시간이야.
달보가 터져버렸네. 근데 더블 S. 무기 깨지면 레전드, 진짜 레전드판입니다. 제발 깨지면 안 돼요. 제발 좀 버텨줘, 제발. 이 판 끝날 때까지만 버텨줘, <laughs> 제발.
만,
부탁한다. 머리 부상이시고요. 밀어야 돼. 머리 부상일 때 밀어야 돼요. 인간 노래 못 막았고.
교과,
달보 한번.
교과.
피축 켜주시면 너무 좋고.
쉬는 시간이야.
딱 도망가는 거 봐. 소름이네 진짜. 슬롱가 소란이고요.
만,
아이고 고생했습니다. 스플렌더 끝났다 이러면. 유키님 빨리 한 대로 더 때려야 돼요. 그죠? 계속 무빙 쳐야지.
만나,
뚜뚜뚜루두 뚜뚜루 뚜뚜뚜루.
만.
고생했습니다. 깔끔한 무빙.
더블 킬.
오케이. 역심리 두 번 꼬았죠. 오케이. 깔끔하게 닦고. 고생했습니다.
이런, 이 학교의 학생은 이게 마지막이었나 봐.
지지. 아, 이번 판은 재키답게 잘 끝냈네요. 아, 좋다. 어, 스킨 되게 잘 나왔네요. 그러니까
또 다른 학교로 전학 가야겠는걸?
대사 그만. 오케이. <laughs> 고생했습니다. 아, 잘 컸다. 피축 운영도 잘했고 후반에 깔끔하게 잘 끝났네요. 좋다. 오케이. 고생했습니다.